차라리 죽여주세요. 진짜 너무 고통스러웠어요. 아! 안녕하세요, 오렌지입니다. 제가요, 오늘은 팔뚝 지방흡입을 하러 가는 날이에요. 버스 시간이 한 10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얼른 가볼게요. 오늘 룩은 브라운 룩입니다. 마스크가 어딨더라? 아, 귀찮아. 오늘은 또 어떤 고통이 올까요? 엄청 아프겠죠? 제가 병원에도 물어봤거든요. 혹시 많이 아플까요? 아, 아니요. 안 아파요. 안 아프다는 데는 가면 진짜 아프거든요.
그 가운데 중앙에
안 들고 왔어요. 안녕하세요. 김지우요.
시술 일자는 2월 23일 적어주시면 되고.
일부러 겨드랑이 밀고 왔어요.
<laughs> 뒤쪽에만 딱 있으시네요.
어디가 잘라지는 거예요? 여기요.
그러니까 네, 고민이신 거잖아요. 그쪽을 저희 사이즈 감에서 보시면 되세요.
많이 줄어드나요?
골격근도 있고 그다음에 지방이 그렇게 다른 분들에 비해서 많은 건 아니시긴 한데.
효과는 있으시긴 할 거예요. 바디 중에서 팔이 제일 안 아파요. 시술 도와드릴게요.
다 갈아입었어요. 팔이 진짜 두껍잖아요. 이거를 싹 다 없애고 올게요. 아, 개 아파요, 진짜. 수면 마취 안 하고 했거든요. 아, 아파. 여기로 구멍을 뚫었어요. 여기 막 쑤셔가지고 좀 많이 아프거든요. 특히 이쪽이 진짜 아파요. 간호사 선생님들이 자꾸 노래를 부르세요. 들려요? 끝났어요. 아, 집 너무 가고 싶어. 할 말이 없어요. 그냥 너무 아파요. 아, 엄청 많이 나왔는데. 멍들은 거. 이거 떼는 것도 진짜 아프거든요. 희망이 막 들어있네. 이거 왼쪽 팔이고요. 이게 오른쪽 팔. 아무 감각도 없어요. 느낌도 다 나고 그래서 진짜 너무 고통스러웠어요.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. 아, 이게 더 아픈데? 그렇게 근데 아프지는 않아요. 괜찮아, 지우야. 아!